엄마는 오빠에게만 지원을 아끼지 않았어. 대학생활하다 유학가서 돈 깨지고 졸업해서는 사업 두 번을 말아먹고 최근에 카페 창업하고 싶다는 오빠 말에 고민도 안 하고 무리해서 창업 비용을 또 마련해주더라. 30대 중반인 아들에게 아직까지 용돈을 200 가까이 주고 각종 보험비, 폰비 모든 걸 엄마가 해주고 있어. 내가 받은 건 미성년일 때 기본적인 의식주와 실비보험 4년제 등록금 정도야. 나는 월세마저도 절반만 몇 번 해주더니 돈 없다고 알아서 하라더라. 학교 다니면서도 알바는 했었고 졸업하고서도 쉬는 기간 없이 취직해서 버는 족족 모아서 돈 거의 안 받고 바라는 것 없이 살았어. 그런 나에게 엄마는 오빠에게 일이 생길 때면 나한테 아쉬운 소리를 하더라. 오빠 가게가 힘들어지면 내 돈 가져가서 맞고 돌려주기를 반복했어. 나도 힘들다고 나한테도 신경 좀 써달라 말하면
넌 내가 신경 안 써도 잘하고 있고 잘 벌잖니?
엄마가 늘 이런 식이라 피해의식에 자격지심도 생긴 것 같아. 나도 오빠처럼 스스로 안 하고 멍청이처럼 살아야 되는 거야? 그래야 엄마가 오빠 챙기듯 나도 챙겨주고 신경 써주는 건가? 혼자 아등바등 정말 힘들다.